와, 진짜 여러분 대박사건. 오늘 쉬는시간에 쭈이랑 다해, 야무, 저 그리고 이렇게 실친 이렇게 유치하게 시소 타는데 아는 남자애가 모래에다 폰을 놔둔 거예요. 근데 실친이 이거 집어서 야, 이거 누구 거야? 라고 해서 제가 땡땡땡 거야 라고 말했는데 실친이 모래에다 막 파묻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심한 것 같아서 야, 미친 새끼야 너 뭐해, 야 하지마 라고 해서 그 폰을 남자애한테 줬는데 그 폰이 조금 깨져있던 폰이라 폰 사이로 모래가 다 들어간 겁니다. 서로가 딴 건 괜찮다고 해도 이건 조금 음. 그래서 남자애가 일렀다는데 선생님한테 제가 또 불려가겠죠. 항상 목격한 친구 불려가는데 이거 어떡하죠? 또 친한 친친이랑 같이 다니다가 욕먹을 수도 있고. 네.